이 limit 문제는 세제곱이어서 한번 해보는 거야. 우리가 삼 승, 이거 a 삼 승, 저게 삼 승이 돼야 벗겨지기 때문에 유리화를 한다는 건 삼 승으로 유리화를 해줘야 돼. 그래서 이렇게 이 식에다 넣어줄 거야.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얘가 통째로 A라고 생각하고 통째로 B라고 생각해. 그럼 이 뒷부분을 곱해줘야겠지. 그럼 곱하는 게 뭐야? A 제곱, 즉 이것의 제곱이니까 세제곱근 n의 세제곱 플러스 kn 제곱의 제곱 플러스 두 개 곱한 거. 근데 두 개 곱한 게 합차가 돼. 안에 거 세제곱이니까 안에 거 곱할 수 있어. n의 육 차 마이너스 k제곱 n의 사 차야. 둘이 곱한 거. 뒤에 것도 제곱. 그러면 n 세제곱 마이너스 kn 제곱의 제곱. 그러니까 이걸 분자분모에 곱한다고 생각해. 그래서 limit 선생님 일부러 저기다 복잡해서 적어놓고 한 거야. 얘가 분모로 들어가. 그래서 얘는 왜냐면 유리화를 했기 때문에 분모에 하나 적어주고 그 다음에 분자는 당연히 이거 벗겨져. 그래서 엔 삼 승, 엔 삼 승 사라지고 이 케이 엔 제곱이 나와. 근데 이게 이로 수렴한대. 최고차항 앞에 계수의 비지. 얘는 이 차야. 근데 얘는 육 차가 최대잖아. 근데 세제곱근 하면 이 차야. 이해돼? 그래서 얘가 앞에 계수가 일이야. 얘도 육 차인데 앞에 계수 일이고 얘도 육 차인데 앞에 계수 일이야. 왜냐면 육 차랑 세제곱근하고 만나면 이 차가 되기 때문에 그래. 그래서 결국에는 얘는 최고차항 앞에 계수의 비가 삼분의 이 케이가 돼. 따라서 구하는 k 값은 삼. 알겠지?